와우, 야간 줄눈이 하나 봤어요. 진짜 사이즈 대박이에요, 대박. 야, 이거 봐요, 이거 야간 줄눈이. 야, 와, 야, 이거 진짜 엄청나다, 엄청나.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 이거 봐요, 이거 다 능이야. 우와, 야, 어디까지나 있는 거니? 야간 줄눈이. 와, 야, 야, 진짜 사이즈 좋다, 이거. 여기 숨어 있고, 여기도 숨어 있어, 여기. 야, 엄청나네요. 아, 여기도 하나 또 숨어 있네요, 이 새끼. 아주 힘들게 찾았어요. 아이고, 이게 이렇게 숨어 있으면 이거 어떻게 찾아오나, 보러. 아, 이 밑에 흰빛 보고 찾아 들어갔는데. 이 새끼 여기 숨어 있는 거 봐요. 너무 잘 숨어 있단 말이야. 아이고. 와, 또 봤네요. 야, 아이고, 딴 데로 이동해 달라 그러는 찰나에 보이네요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옷은 홀딱 젖고 땀에. 좋습니다. 10월 1일 야간 능이 산행 중 또 왔습니다. 야, 위에서 이렇게 쏘면은 그냥 허옇게 그냥 반사가 돼갖고 보이네요. 예, 보여요. 이제 여기도 끝물인가 봐요. 능이가 말리기 시작하네요. 대공이 위로 말리기 시작하면 끝물인데. 아, 좋습니다. 힘들 만하니까 하나씩 보여주는 게 좋네요. 아, 오늘 10월 1일 야간 능이 산행. 야, 태풍 온다 그러길래 부랴부랴 왔는데 오늘도 보여주네요. 좋습니다. 이제 시작이에요. 오늘은 딱 새벽 2시까지만 놀다 갈게요. 아이고, 좋습니다.